배고파서 김밥을 먹습니다. 밥이 없는 키토 김밥인데 엄청 커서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너무 커! 계란이 진짜 많아서 밥 없어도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이거는 3일이가 다 뜯어놨어요. 이거 보세요. 자, 뭐부터 하지? 미샤 거랑 오늘은 조금 어둡게 해야겠다. 펜티 뷰티 좀 노란기가 많이 돌아가지고 조금만 하려고 했는데 좀 많이 했네. 그냥 전 섞어서 사용합니다. 우리나라 파운데이션 중에 맞는 게? 마음에 드는 게? 마음에 드는 색깔이 별로 없어서 섞어서 사용을 하는데, 아이고, 묻었네? 약간 이런 식으로 조명이 좀 노랗지만 멀티하기 너무 힘든데? 펜티도 약간 지속력이 좀 좋아. 밀착이 좋은 것 같아요. 미샤 저것도 우리 언니가 써보라고 해서 좋다고 해서 샀는데 가끔 좀 드라이할 때는 있긴 한데 약간 그 더 페이스샵 잉크랑 비교했을 때 잉크는 조금 더 발림성이 좋은 것 같고 더 얇고, 근데 이건 좀 살짝 두꺼운데 그래도 잉크만큼 커버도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요. 잉크가 커버가 진짜 잘 되잖아. 풀메 진짜 오랜만에 한다. 근데 약간 내가 노랗게 약간 메이크업을 하면 애가 더 이렇게 보이는 것 같긴 해. 원래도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메이크업 찍는다고 하니까 남자친구가 조명을 꼭 깔아야 한다면서 조명을 켜주고 갔어요. 훨씬 좋죠? 형광등에서 메이크업 찍는 거 아니라면서. 전문직은 달라. 컨실러로 여기 위에 살짝 볼륨감을 좀 주고, 그리고 오늘 top이 모카색이어가지고 그거 맞춰서 요 팥색, 저 팥색 진짜 좋아하거든요. 요즘 많이 안 했는데 이거 두 개 섞어가지고 할 거예요. 요거는 베이스가 스타일난다 그 멀티 팔레트. 가루가 너무 떨어져. 이게 단점은 잘 깨져. 단점은 잘 깨지는데 발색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들고 다닐 용보다는 집에서 놓고 쓰는 용으로는 진짜 베스트인 것 같아요. 요거 두 개 일단 베이스로 깔게요. 저는 베이스를 원래 섀도우 색깔을 조금 딥하게 쓰기 때문에 풀메 할 때는 베이스를 너무 연한 걸 깔면 의미가 별로 없어서 중간 톤을 먼저 깔고 여기 눈두덩이에 깔고 위에 더 이렇게 펴주는 느낌으로 하거든요. 이 eye hole 위주로 가고 앞에 살짝 막아주고 이렇게. 그러면은 바쁠 땐 굳이 shading까지 할 필요가 없더라고요. 여기를 이렇게. 너무 많이 했다. 너무 많이 했다. 쉬. 오케이. 수정은 손이지. 그래서 작은 거울 보고 큰 거울 꼭 봐주세요. 작은 거울만 보면은 야, 나 지금 왜 이렇게 촌스럽지? <laughs> 기다려봐. 잠깐만. 풀메 오랜만에 해서 감을 못 잡는 건 아니겠지. under는 과감하게 가는데 이렇게 눈을 위로 치켜뜨고 해야 밑으로 너무 처지지 않아요. 얘를 위로 이렇게 당겨주고 채워줬으면 좋겠어, 얘들아. 지금 봤을 땐 약간 눈땡이 밤땡이 된 것 같이 보이지만 그대로 바로 진한 컬러를 써볼게요. 몇 년 전에 산 것 같은데 아직도 쓰고 있어. 끝에부터 채운다는 느낌으로. 근데 오늘은 위로 올려서 섀도우를 채워볼 거예요. 요렇게 내려옵니다. 안에까지. 요렇게. 그 다음에 얘를 위로 살짝씩 채워줘. 그러면 자연스러워요. 라인을 너무 이렇게 타버리면 좀 별로인 것 같더라고. 한 번 더 올려줄게요. 뭔 소리야? <laughs> 모르겠어. 처음부터 너무 확 위로 해버리면은 수정하기가 힘들잖아. 그래서 저는 밑에서부터 차근차근 올라가는 편이고 옛날에는 뒤에만 많이 썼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앞에도 많이 채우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내 눈에서 너무 넘어가면 촌스러워져. 얘를 여기까지만. 요 기준으로 생각하면 돼요. 눈썹. 여기로 이렇게 밖으로 빠지면 되게 촌스럽게 되는 것 같아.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여기를 좀 채워줄게요. 그리고 저는 섀도우 브러쉬를 베이스 브러쉬 하나, 메인용 하나 이렇게 쓰는데 색깔이 바뀌어도 그냥 똑같은 걸 똑같이 써요. 별 차이가 없더라고. 그냥 슥슥슥슥. 요 작은 브러쉬 있잖아. 이걸로 밑에 under를 채우는 용으로 씁니다. 눈이 조금 더 아웃으로 풍성하게 보이기 위해서 바깥에를 이렇게 쓰는데 사실 사람들이 메이크업 진하게 하는 것보다 연하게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얼마나 속상한지 몰라. 특히 오늘같이 메이크업 빡세게 하고 간 날. 메이크업 연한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이러면 에? 뭐라고요? 2시간 했는데요? <laughs> 부족한 부분, 윗부분 앞머리를 조금 더 채워줄게요. 그 다음에 아라를 그리기 전에 먼저 속눈썹을 올려줍니다. 쉐이도 살짝 불에 달궈가지고 조심하세요. 오늘 속눈썹 붙일 거라서 살짝만 올려줄게요. 살짝만. 그리고 얘를 이쪽에서 살짝 안쪽으로 당기면 뒤에 있는 속눈썹이 이쪽으로 약간 오겠죠? 그러면서 조금 더 잘 사는 것 같아요. 좋았어. 제가 속눈썹 별로 없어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제 만족이에요. 제 만족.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여? 응. 말이 좀 빠를 수 있어요. 빨리 하고 빨리 가야 되기 때문에. 왼쪽에 항상 잘못하면 꺾이는데 오늘 잘 됐다. 아이라인 먼저 그리고 속눈썹을 붙이게. 근데 올리브영 갔는데 속눈썹 리뉴얼 한다 그래가지고 이거밖에 없었어. 좀 따로 붙여야 돼. 얘는 클블랙. 아, 얘는 클리오 거. 아, 큰일 났어. 먹고 해야겠다. 따로 먼저 하자. 이거 진짜 사골, 사골, 사골 of 사골. 투쿨포스쿨 거. 이거 진짜 무슨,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7년 된 것 같아. 5년 된 것 같아. 눈썹은 제가 눈썹이 되게 많은 편이라서 그냥 이대로 슥슥 따라 그려주면 돼요. 산 조금 살릴 생각이라서 이대로 그냥 조금 격하게 갑시다. 네. 왜 알지? 먹으면서 화장 잘 못하는 거. 이렇게 된다고. 하고 브러쉬로 슥슥슥 슥슥슥. 퍼펙트. 너무 길다, 그치? 속눈썹 어렵지 않아요. 어우, 비율 완전 nice, very good. 원래 화장은 되게 정성 들여서 막 고심고심해서 할 때보다 그냥 대충대충 슥슥슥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되는 것 같아. 너무 고민하면은 산으로 가, 진짜. 내 눈썹처럼. 응? 내가 무슨 뭐 메이크업 대회 나가는 것도 아니고. 변신하고 있어! 목마르다. 아, 내 책상에 별의별 게 다 있네. 이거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 추천. 탄산수인데 파인애플 맛인데 다른 맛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 맛이 많이 나서 약간 스프라이트 대용으로 내가 많이 먹는. 자, 오늘 눈은 좀 많이 올려볼까요? 얍. 아! 쉣. 너무 길어. 수정은 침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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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아, 좋아요. 입 다물자, 입 다물어야 돼. 좋아. 된 거 같지? Yes. 앞에 채울게요. 이렇게 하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여기가 이렇게 움푹 파져 있는 거 되게 싫어해. 뭔가 이건 아닌데? <laughs> 잠깐만. 너무 막혔나? 잠깐만. 어? 약간 이렇게 채워져서 이렇게 슥 올라가는 눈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 위에 타점이 좀 높아야 되는 거지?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요? 조금 더 이렇게 쫙! <laughs> Yes! 그리고 저는 이거 그냥 점막도 이걸로 다 채워요. 다른 게 안 번지는 거를 내가 본 적이 없어. 차라리 그냥 이게 나아. 하고 언더 가운데만 살짝 렌즈를 못 끼는 관계로 이렇게 효과를 줘볼게. 어? 렌즈 있는데 렌즈 한번 껴볼까? 네, 끝나고 잠깐 껴볼게. 내가 렌즈를 끼고 오래 있지를 못해가지고 렌즈를 평소에 절대 못 끼는데, 내가 옛날에 그런 거 댓글 본 적 있거든. 막 그레이 색깔 렌즈 제발 껴달라고 어떤 막 친구들끼리 난리가 난 거야, 그 댓글에서. 근데 나 원래 한국 댓글 별로 없어가지고 엄청 놀랬던 기억이 있거든? 그 친구들을 위해서, 그 친구들 아직 보고 있니? 얘들아? 언니가 좀 뜸하지? 한번 해봐야겠다 했는데 그 렌즈 브랜드에서 렌즈를 하나 보내줬었어. 하나가 아니고 진짜 이 박스로. 그래서 껴봐야지 그래서 꼈는데 진짜 눈깔이 너무 아픈 거야. 와. 근데 그것은 그 렌즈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냥 원래 내가 눈에 렌즈가 안 맞는 눈이야. 이 코딱지만한 것도 언제 다 붙이고 있냐고. 얍. 저는 속눈썹 괜찮은 거 있으면 좀 나 좀 알려줄래? 응. 속눈썹이 굉장히 끝 마무리가 완전히 완전히 빳빳해요. 지금 자연스럽지 못해요. 이거 뭐야, 어디 거야? 필리밀리 발 좀 그거 해야겠어. 개발을 좀 해야겠어. 아씨, 옆에 거 건드려버렸어. 하, 정말. 수정은 뭐? 침이지. 와, 속눈썹 너무 별로다.
일단 4개만 붙여보자. 둘. 아니야! 네, 너까지만 내가 붙인다고 했어. 어머, 여기 5개잖아? 5. Under, under, under. 엥? 이렇게 붙이는 거 맞음? 카메라가 열받아서 잠깐 꺼진 사이에 속눈썹이랑 마스카라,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약간 블랙으로 조금 채워줬어요. 조금 너무 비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앞머리 진짜 진짜 살짝 섀도우 살짝 했더니 조금 완성도가 있어졌죠? 그리고 오늘 약간 펄을 할 건데, 오, 얘는 약간 펄이 아닌걸? 얘를 앞 가운데만 살짝 얹어볼게요. 사실 이렇게 해도 카메라에는 잘 안 보여요. 무대 화장이 괜히 있는 게 아니거든? 데일리보다 거의 두세 배는 빡! 이렇게 해야 그나마 무대에서 보이는 정도? 이건 예전에 메이크업 포에버에서 보내주신 건데 스틱형 섀도우예요. 앞머리 살짝 애교살이라고 해야 되나? 조금 더 밝은 걸로 한 번 더. 슥, 슥. 나 조금 지쳐 보이지? 좀 지치고 있어 지금. 어쨌든 미스트를 좀 뿌리고 머금게 해놓으면은 얘가 좀 싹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 마지막 쉐딩 펜티뷰티. 요거 컬러가 너무 다크해서 욕심 부려가지고 사가지고 진짜 살짝 해요. 진짜 살짝. 미스트가 다 말라서 진짜 살짝. 저는 얼굴이 긴 편이라 이렇게 이마를 항상 채워줍니다. 얼굴이 너무 길어서 화면에 다 나오지가 않아. 이렇게 하면 이마가 잘려. 동글족들은 오이족들을 좋아하고 오이족은 동글족을 좋아하고. 아무튼 희한하단 말이에요. 코 쉐딩이 사실 필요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완성도를 보여주기 위해서 살짝 해봅니다. 쓱, 쓱. 저는 코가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laughs> 쉐딩을 많이 안 합니다. 이것도 펜티뷰티 하이라이터인데요. 얘는 이제 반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거의 오른쪽만 써요. 이게 너무 어두워가지고. 이것도 진짜 살짝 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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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샵. 펜티뷰티가 되게 극단적이야.
컬러도 극단적이고 하이라이터도 극단적이고. 아, 내가 지금 섀도우 브러쉬가 사실 1년째 없거든. <laughs> 이거는 나스 이제 치크 팔레트 이렇게 있는데, 근데 이거 하은이가 레드릭 하은이가 선물해준 건데 너무 잘 쓰고 있다, 하은아. 정말 어떻게 이렇게 센스 있는 선물을. 언니가 또 좋은 거 사줘야 되는데. 어우! 너무 진한 것 같아. 다시 가려. 가려, 가려, 가려. 핑크가 너무 진하면 오늘 메이크업에 별로 안 어울려서. 오케이! 나이스! 여러분들이 보던 얼굴이 드디어 나왔어요. 갑자기 얘가 눈에 보여가지고. 아, 근데 이거 진짜 제가 거의 2, 3년 동안 이것만 썼었는데 레브론인가? 레브론. 매트, 그냥 매트 컬러야. 매트 컬러인데 이거 오늘 각이다. 내 top 색깔이랑 너무 잘 어울려. 어떡하지? 립밤 바르는 걸 까먹었지만 어머! 세상에. 내가 널 왜 잊고 있었을까? 지금까지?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아무리 이렇게 발라도 마스카라 쓴다는 거야. 진짜 너무하지 않아? 언제 끝나냐? 너무 예쁘죠, 여러분? 강추야. 마지막으로 아까 렌즈 껴본다고 했잖아. 기다려봐. 이거보다 훨씬 많이 있는데 다 나눠줬어요. 제가 못 쓰니까. 근데 그 중에 제가 껴본 거 중에 제일 마음에 들었던 게 요 컬러예요. 그레이빛 도는 그런 느낌이거든? 보이세요? 아, 이 메이크업으로 촬영하면 너무 좋을 텐데, 그치? 근데 지금 이렇게 샷이 좀 나쁘지 않은데? 메이크업 계속 해볼까? 화면 볼까니? 약간 요런 색깔인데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 보여? 원래 끼고 하는 거지, 화장하기 전에. 내가 꼈다. Wow. Oh my god. 벌써 까딱까딱거려. 이물질이 껴있는 것 같은 느낌이 계속 들어. 그래서 눈이 엄청 금방 빨개져요. 근데 잘 끼지? 손톱 긴데. 짠! 이런 느낌이야. 내가 렌즈 끼면. 어떠세요?
머리는 사실 별거 없어. 오, 나와라. 머리는 그냥 이게 다야. 좀 괜찮아졌는데? 말아놓으니까? 가르마 바꿔가지고 지금 조금 부적응 상태긴 한데, 오! 나쁘지 않아! Not bad! 내가 머리가 너무 부한 머릿결이어가지고 곱슬이어서.
네.
네?
지금 최대한 서두르고 있습니다.
뭘요? 뭘 서두르고 있어요? 뭐야, 혼자 지 혼자 말해 맨날 쟤는. 여기 이제 약간 볼륨을, 안내 볼륨을 줘야 머리를 풀었을 때 이렇게 사는 느낌이 드네? 헐, 몰랐잖아. 내 머리까지 자라면 어떡하니? 어? 큰일 나지? 짜잔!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나 지금 너무 적응 안 돼. 오, 괜찮네. 렌즈 끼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거 하나 내리니까 딱 느낌이 싹 드네. 아무튼 저 이렇게 메이크업을 끝냈고요. 오늘 바로 이제 가가지고 수업을 하러 갈게요. 딱 4시 9분. 퍼펙트. 지금 딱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홍대 간데 1시간 넘게 걸려가지고. Let's go 해봅시다.